추석이 되었네요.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이 오늘만큼은 조금 더 많이 웃을 수 있고 마음으로부터 풍요로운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. 안녕하세요. 다복한 오늘을 위해 함께하는 사회복지사 혜쌤입니다. 추석이네요. 우리 다복이 여러분들께서는 추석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제 추석은 그다지 추석 같지는 않았었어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으라는 말은 그다지 제게 기쁜 인사는 아니었어요. 빨간 날이라고 쉬게 되면 밥을 못 먹으니까 언제나 알바나 일을 잡아서 했었죠. 어차피 덩그러니 혼자 집에 있어도 쉬어서 좋다는 느낌은 없었으니까요. 그래도 그렇게 버티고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고 가족도 생기고 추석이라고 부를 수 있는 추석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었네요. 여러분의 오늘은 어떤지 궁금하네요. 남들과 다른 추석이더라도 혹은 남들처럼 추석이라고 부를 수 있는 추석이더라도 그 안에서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봤으면 해요. 열심히 달려온 시간들 애썼다고 칭찬해 주시고 정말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선물도 해주시고 갖고 싶었던 작은 선물도 하나 챙겨줄 수 있는 자신에게 힐링을 줄 수 있는 연휴가 되길 바라요. 참 마음이 푸근하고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 다복한 한가위 되세요.